즐거운 수학나라에 온 우리 5학년 친구들 모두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 우리는 합동과 대칭이라고 하는 새로운 내용을 배워볼 거예요. 합동? 대칭? 이거 너무 낯설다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요, 우리 자연에서도 찾아볼 수 있고요. 일상생활에서도 찾을 수 있고요. 아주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들이랍니다. 무엇을 말하는 걸까? 쉬운 예를 들어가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동, 처음 들어보는 것 같다고요? 그런데 이 합동이라는 건요, 우리가 그동안 그 말의 뜻을 풀어서 많이 사용을 했던 거예요. 모양과 크기가 같은 도형들, 여러분 찾아볼 수 있죠? 이때 이 모양과 크기가 같다, 바로 이것이 합동이다 라는 것을 풀어서 설명해 준 거거든요. 이 합동인 도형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 중에 어떤 내용을 떠올려 보면 좋을까요? 우리 1학년으로 돌아가 볼게요. 와, 쉽다. 1학년 얘기하니까 정말 쉽죠? 1학년에서 배웠던 여러 가지 모양, 우리 네모 모양, 세모 모양, 동그라미 모양이라고 약속했던 것들 기억나죠? 또 2학년으로 올라와 볼게요. 이런 여러 가지 모양들이 이제 이름이 주어졌어요. 그래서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원 배웠던 것들 떠올려 볼 수 있겠죠? 3학년으로 가볼게요. 평면 도형 중에서 우리는 각이라는 걸 배웠고요. 그 다음, 그렇죠. 직각을 배우면서 직각삼각형, 직사각형, 정사각형이라는 것도 배웠어요. 그 다음 4학년으로 올라오면서 각의 크기인 각도를 살펴보았고, 그리고 또 4학년에서 평면 도형의 이동으로 무엇을 배웠나요? 뒤집기. 그 전에 밀기도 있었죠? 밀기, 뒤집기, 돌리기라는 활동을 했단 말입니다. 바로 이때 밀기, 뒤집기, 돌리기라는 활동을 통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평면 도형을 이동을 한다라는 개념을 배우게 됐는데요. 밀기를 한다라는 건 조금 어려운 말로 평행 이동을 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뒤집는다라고 하는 것은 대칭 이동이다라고 연결을 해볼 수 있고, 돌리기를 한다, 이것은 회전 이동이다라는 어려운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바로 이런 활동들을 4학년에서 했다는 거죠. 또 4학년에서는 다각형이라고 하여 사각형의 여러 가지 종류까지 학습이 이루어졌었어요. 바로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5학년에 합동과 대칭까지가 쭉 연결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이 합동과 대칭을 잘 하려면은요, 그래서 4학년 때 배웠던 평면 도형의 이동, 밀기, 뒤집기, 돌리기라는 활동들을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놓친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복습하고 합동과 대칭에 대한 학습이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합동과 대칭이라는 이 활동들을 잘 이해를 하게 되면은요, 이제 여러분은 멋진 건축가가 될 수도 있을 거고 예술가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이런 활동들은요, 창의융합적 사고력도 키워주고요, 의사소통의 능력도 키워주고요, 또 실천의 능력을 키워주는데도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된답니다. 굉장히 멋진 말들이죠? 자, 이제 이 합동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삼각형이 있어요. 그런데 이 두 개의 삼각형의 모양과 크기가 같더라고요. 그래서 포개봤죠. 완전히 겹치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우리는 이 두 삼각형을 서로 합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두 도형을 서로 합동이라고 한다. 합동의 뜻을 이렇게 기억해두면 되는 거예요. 합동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려면 포개보면 되겠네요. 포개했을 때 완전히 겹치면 서로 합동이고 완전히 겹치지 않으면 서로 합동이라고 말할 수 없다. 구분하기 참 쉽죠. 그렇담 합동인 도형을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직사각형 모양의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하세요. 꼭 색종이가 아니어도 좋아요. 여러분이 준비할 수 있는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 자, 이제 그것을 둘로 나누어 합동인 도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똑같이 둘로 나누면 돼요. 좋아요. 세로로 반을 딱 접어서 잘랐다고요? 나누어진 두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으니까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치겠죠. 그래서 이 두 도형을 서로 합동이다라고 해요. 이런 경우는 합동인 두 개의 사각형이 만들어지겠네요. 또 어떤 방법? 가로로 반을 딱 접어서 자를 거라고요? 좋아요. 이럴 때에도 나누어진 두 조각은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포개했을 때 완전히 겹치게 될 거란 말입니다. 역시 두 개의 사각형이 만들어지면서 서로 합동이 되겠죠. 또 어떤 방법이 있나요? 준비한 직사각형을 대각선으로 접어서 잘랐다고요? 대각선으로 접으면 접은 상태에서는 완전히 겹치지 않지만 접어서 잘랐을 때 나누어진 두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기 때문에 한 조각을 뒤집거나 돌려서 다른 조각과 포개어 주게 되면 완전히 겹치기 때문에 역시 잘린 두 도형은 서로 합동이 됩니다. 그런데 직사각형 모양 종이를 대각선으로 접으면 이때에 잘라서 만들어지는 두 조각은 삼각형이 되는 거네요. 어쨌든 잘린 두 조각의 모양과 크기가 같으니까 서로 합동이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우리는 합동인 도형을 만들 수 있는 거군요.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잘라서 서로 합동인 도형 4개를 만들 수도 있어요. 이럴 때에는 합동인 도형 4개, 사각형 4개로 만들 수도 있고 삼각형 4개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각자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준비해서 만들어 보자고요. 이것이 이번 시간의 미션입니다. 만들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포개보세요. 완전히 겹칠 때만 서로 합동이 된다, 서로 합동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답니다. 생활 속에서 합동이 되는 경우는 매우 많이 발견할 수 있어요. 화장실 타일을 한번 보세요. 그 타일들을 보면 모두 합동이죠. 모양과 크기가 같으니까요. 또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보도블록을 보세요. 그 보도블록들도 보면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서로 합동이 되는 것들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창문에서도 합동을 발견할 수 있고요. 우리 앞서 얘기했던 건축물에서도 합동이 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교통표지판, 합동인 것들을 찾아볼 수 있지요. 이렇게 여러분들도요, 눈을 돌려 합동이 되는 것들은 어디 어디에 있는지, 그런 물건들은 무엇들인지를 직접 찾아보자고요. 그럼 이제 합동인 도형의 성질을 알아볼까요? 우선 서로 합동인 두 도형에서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을 알아볼게요. 대응이라고 하는 건 서로 짝을 짓는 관계를 말해요. 서로 합동인 두 도형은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포개했을 때 완전히 겹칩니다. 대응점은 겹치는 점, 대응변은 겹치는 변, 대응각은 겹치는 각을 말하는 겁니다. 두 개의 합동인 삼각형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 두 개의 서로 합동인 삼각형에서 대응점은 세 쌍, 대응변은 세 쌍, 대응각도 세 쌍이 나오겠죠?
또 합동인 두 개의 사각형이 있어요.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은 각각 네 쌍이 될 겁니다. 이렇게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이때 성질, 대응변은 겹치는 변이에요. 그러니까 길이가 다를 수 있나요? 아니요. 서로 합동인 두 도형에서 대응변의 길이는 반드시 같아야 합니다. 같습니다. 또 서로 합동인 두 도형에서 대응각의 크기는 다를 수 있나요? 아니죠. 겹치는 각이기 때문에 대응각의 크기는 서로 같습니다. 바로 이것이 합동인 도형의 성질이 되는 겁니다.